안녕하세요. 그 이번 영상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시간의 조각 아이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의 조각 아이템은 여러가지 전투력을 올리는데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이제 각인과 성물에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재료 중에 이렇게 생긴 시간의 조각, 네. 이게 저는 지금 현재 마흔네 개밖에 없지만 이거를 잘 모아서 잘 써야 네, 전투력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얻는 방법 중 하나는 지금 일일 업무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보상을 주지만 보호증서, 뭐 모험의 증표, 시간의 조각, 골드, 소모품 이렇게 주는데, 여기서 일단 일일 퀘스트, 일일 임무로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얻어서 보통 이제 여기 각인에서 이제 쓰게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각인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인데, 예를 들어서 첫 번째는 제가 너무 막 찍어서 일단 나중에 초기화를 시킬 예정이고요. 두 번째처럼 어, 녹색 혹은 노란색 이상 나오는 옵션들이 좀 많았으면 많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본인 mastery, 저는 지팡이라서 근거리 방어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원거리 방어력, 그러니까 몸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많이 찾았고요. 첫 번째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가 좀 많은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본인 마스터에 맞춰서, mastery에 맞춰서 올리시면 되고, 성물을 보시면 성물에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시간의 조각이. 그리고 꽤 많이 들어가요. 각인은 일단 어느 정도 해두시면 그냥 그대로 유지하실 수 있는데, 성물은 이제 이 레벨마다 옵션이 추가되는 옵션이 있어서 꾸준히 올려야 되는 것 중 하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아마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특히 이제 공격력과 방어력을 올려주는 파괴와 결계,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매우 꾸준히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르면 오를수록 시간의 조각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배를 조금 하면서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해요. 뭐 방어 관통, 회피 이런 게 전투력 많이 올려주거든요. 그리고 아마 칼이 백 레벨까지 있는데 올리기 굉장히 힘들 거라고 보고요. 생명은, 그러니까 이건 에이치피 올리는 거지만 그래도 생명의 결정도 두 단계마다 옵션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같이 올려줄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어떤 클래스를 하더라도 이 세 가지는 올려주면 전투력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공명 효과 또한 있어서 너무 한쪽만 올려주면 시간의 조각을 약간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요 두 가지를 위주로 올리되 생명의 결정도 너무 무시하거나 놓치지 않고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십, 이십, 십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 있게 맞춰줄 생각이고요. 아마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처음에는 생명의 결정이 필요한가 아닌가를 고민 많이 하실 텐데 이 공명 효과라든지 그리고 생명의 결정도 이 레벨마다 추가 옵션이 붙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무조건 다 맞춰서 키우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의 조각은 아, 특히 많이 얻을 수 있는 곳은 이 조각의 숲입니다. 조각의 숲에서 많이 나오, 많이 나오게 얼마 전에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사십오 레벨에서 한 사십팔 레벨부터는 이 층을 가시면 다른 던전들보다 저는 조각의 숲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각의 숲을 무조건 다른 데는 못 가시더라도 던전 중에 조각의 숲은 꼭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를 드렸다시피 여기 일일 임무에서 저는 주로 모험의 증표랑 그리고 우호증서랑 시간의 조각 이 세 가지를 주로 보상으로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모험의 증표보다는 나머지 두 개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우호증서는 이제 학생 여기 보시다시피 우호도를 올리실 수 있는 아이템이죠. 우호도를 올려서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호증서도 굉장히 가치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제 시간의 조각과 우호증서를 많이 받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